교회 다니는 사람은 우울하면 안 되나요? 믿음과 우울 사이에서 흔들리는 당신에게 그 사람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였잖아. 그런데 왜 갑자기 교회에 안 나오지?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랜 시간 믿음을 지키던 분이 어느 날 조용히 교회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들려온 이야기, 우울증에 걸렸대. 그때 마음속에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쳐갑니다. 우울증에 걸렸다는 건 뭔가 신앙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뜻 아닐까? 우울한 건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엘리야를 기억하세요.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그 위대한 선지자도 이세벨의 위협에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젠 죽고 싶습니다. 엘리야도 우울했습니다. 혼자 있고 싶어 했고, 자고 또 잤고, 삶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바로 우울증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우울증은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도, 목회자도, 선교사도 걸릴 수 있는 병입니다. 감기나 심장병이나 암처럼 신체적 질환이 있는 것처럼 우울증은 정신적 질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신앙은 우울증을 이겨내는데 놀라운 힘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의 고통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울증으로 인한 고통마저도 은혜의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함께 지신 분이십니다. 십자가는 실패의 상징이 아니라 사랑과 회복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찾아왔을 땐 믿음과 함께 의학도 붙드세요. 약물 치료, 심리 상담, 공동체의 돌봄. 이 모두를 통해 하나님은 회복의 길을 여십니다. 우울하다고 해서 당신은 믿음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붙드는 당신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너무 어둡고 숨고 싶으신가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우울한 당신을 주님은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믿음이 있어도 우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우울 속에서도 당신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한국우울증연구소 검색하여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